흔들 하나된 마음과 정신으로 집중하세요.
딱 깔끔.
두 개의 길, 그 사이로 전진하겠습니다. 알고 덤비시죠. 우유부단함은 곧 패배입니다. 라스리안 온비. 흔들리지 말아요.
아, 빡빡이.
잘 가렴.
와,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쟁 속에서도 지혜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역시. 궁 W 얼마나 남았어요?
10초요.
줘요. 아, 여기 와드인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오니아가 변한다면 저 역시 따르겠습니다.
여기 와드 됐거든요.
땡.
아이, 자, 갑시다.
갈게요.
집중하세요. 사 엘레사 티리비. 우리의 의지는 확고합니다.
진짜 너무 평타로 죽이. <laughs>
변화를 두려워해선 안 돼요.
평타가.
야, 숟가락 살인마다 이거. 뭐야, 모르가나 왜 여기 있어?
악당을 처치하기 위해 자신이 악당이 될 필요는 없죠. 평화가 함께하시길. 해답은 내면에 있습니다. 흔들리지 말아요.
아, 숟가락 살인마 그 자체.
<laughs>
우리가 감내한 고통만큼 우린 성장했습니다.
나를 집에 보내지 않다니.
이제 우리의 용기를 보여줄 때입니다. 평화가 함께하시길.
아이고, 3인갱인가?
라스리안 온비. 전통과 혁신은 공존하는 것입니다.
아, 이건 또 뭐야.
4인갱이네.
넌 죽었어, 임마. 4인갱이네.
아, 무쓸모였다고 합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학살
렌가는.
<laughs>
중입니다.
아니, 무슨 뭐 여기 약 발라놨나? 왜 이래? 얼마 남았지? 꿀드네. 할 필요가 없었구나.
게으름 따위 내 사전엔 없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사, 엘레사, 티리비.
와, 잡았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저게.
와, 저게 죽네.
제압되었습니다.
전멸로 피할 걸.
변화를 두려워해선 안 돼요.
까비 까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린 반드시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그래도 제가 아니구나.
집중하세요.
제가 늦게 죽으면 이득이죠.
그렇죠.
의지의 힘으로.
아, 제가 일찍 죽으면 이득이죠. 인장 때문에.
가엔나 키리비.
걔는 인장 그대로 까이고, 넌 오히려 차고.
말파 죽어가는데 오려고?
게으름 따위 내 사전엔 없습니다.
공선 낭비 엄청나게 오지죠.
Oh my god.
알고 덤비시죠.
아파.
어떻게든 나 딸려고 저기서 대기 타는 거 봐. 리신 뒤로 돌고.
아, 갑니다.
아이오니아가 변한다면 저 역시 따르겠습니다.
여기 뒤에 빡빡이.
네.
평화가 함께하시길.
와, 그냥 깡으로 차네. 하지만 우리는 궁 W가 인기.
라스리안 온디.
그래서 절대로 죽지 않는다.
제압되었습니다.
흔들리지 말아요. 하나된 마음과 정신.
죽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살았다.
와우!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다.
전통과 혁신은 공존하는 것입니다.
엄청난 합류 속도.
다음 템은 뭐가요? 이거 철검님 전적 보면 나오겠다.
다음 템이요? 다음 템 얼건을 가셔도 되고,
네.
우리가 감내한 고통만큼 우린 성장했습니다.
아, 얼건이 아니라 얼만 가셔도 되고, 얼심을 가는 걸 추천해요, 보통.
알겠습니다.
집중하세요.
얼심이 쿨감 20%에 사기템이라.
그럼 월심 가야겠네요.
아, 저 고통을 내가 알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왜요?
예, 해봐서 알아요.
어떤 거요?
예, 3초 속박이라고.
두 개의 길, 그 사이로 전진하겠습니다.
레오나 궁, 아, Q, E 궁, 어우. 그리고 끝날 때쯤 한 번 더 Q.
엄청나죠?
평화가 함께하시길. 무슨 일이 있어도 평화가 최우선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해답은
이야, 아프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laughs> 미니언 먹기 너무 힘들다 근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고통을 앓으셨다.
학살 중입니다.
뭐지?
하나 된 마음과 정신으로
말파 백수 됐어요.
제압되었습니다.
에, 왜 절로 갔대?
미드 밀러 가는 것 같은데.
카르마는 이제 더 이상 잡을 수 없다고 판단했나?
네, 그런 것 같아요.
변화를 두려워해선 안 돼요.
스왑한 건가?
가엔나 키리비. 악당을 처치하기 위해 자신이 악당이 될 필요는 없죠.
아, 됐다. 가는 중이요.
흔들리지 말아요.
살 수 있죠? 예, 살 수 있네. 안 죽어요, 그거.
아이오니아가 변한다면 라스리안 온비.
나이스. 안 죽어. 안녕, 또 왔어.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집중하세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살기 포기했어.
우리의 의지는 확고합니다.
top 카르마가 이런 재미가 있습니다.
그러게요. 약 올리는 재미가 있네.
안 죽어 하면서.
이야.
알고 덤비시죠. 가엔나 키리비. 게으름 따위 내 사전엔 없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무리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잡았다.
나이스.
신념으로 맞서 싸우겠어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소식에도 없는 몰가가 깝쳐.
<laughs>
호! 뭘 본 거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불상.
의지의 힘으로.
피할 수 없는 죽음.
라스리안 온비.
이걸 빨리 밀어버리고. 빨리 밀 수가 없지만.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통과 공존하는 것입니다.
네 봐요. 다음에 봐요.
해답은 내면에 있습니다.
럭스가 여기 왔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우리가 감내한 고통만큼 우린 성장했습니다.
다구라 당한다. 아, 불쌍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런.
저런. 다구를 당하다니. 오, 우리 최강 탱커 카르마.
내가 곧 아싸 엘레사 티리비.
절대 안 죽는 카르마. 그거 3초 속박이야.
흔들리지 말아요.
안 아픔.
바로 두 개의 길. 그
아이고, 다 맞으니까 아프네.
전장의 지배자.
머리카락 보이는
더블 킬.
한 방 쏴볼까? 이것 피해보시지.
어, 기모띠.
도망칠 곳은 없어.
<clears throat> 용을 먹자는 렌가의 수많은 핑.
수많은 핑. 하지만 거의 다 씹어주는 센스.
빵, 벌집을 내주지.
아, 또 특별히 먹자꾸나.
빵, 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우린 반드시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이구.
땡땡.
저제 궁 박는다.
미래를 위하여.
말파야 하이.
해답은 내면에 있습니다.
저 가요.
도서관.
우린 반드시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두 개의 길, 그 사이를 전진하겠습니다.
난 도망.
사, 엘레사, 티리비.
안타깝.
솔방울을 떨어뜨려버리네.
하나된 마음과 정신으로
여기 몇 명 있는 거야?
여기 다 있어요. 조심.
흔들리지 말아요.
와, 여기 와드가 있었네.
날 물러오니?
아, 물러오니?
게으름 따위 내 생각 없습니다.
우리 카르마 물게? 카르마 물어주면 더 좋고 받은 피랑 늘릴 수 있어.
<laughs>
하지만 죽진 않는다고? 찡긋.
프로 변태. 이건 좀.
아이유 가엠나 키리비.
그래도 안 죽어요. 안 죽어요. 안 죽어요. 그런 걸로 죽을 것 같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전설의
전투 공가엔나 키리비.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Oh my god. 아, 이거를.
집중하세요.
하지만 카르마는 죽지 않아.
시간이 모든 걸 치유해준다? 글쎄.
한타가 다 끝나도 끝까지 살아있는 하나 카르마.
우리가 감내한 고통만큼 우린 성장했습니다.
아.
평화가 함께하시사.
아, 들어와.
왕! 전멸을 못 썼다.
아, 중 W가 없으셨다.
이럴 수가.
아, 그럼 리신 오히려 도지는 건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쉽.
그러게요.
제압되었습니다.
얘들아, 저거를? 우리 렌가도 있다. 얘들아, 지금 간다.
가자.
따님 지금 갑니다.
<laughs>
빨리 물어.
변화를 두려워해선 안 돼요.
물어! 물어!
잡으면 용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양. 물어.
전쟁 속에서도 지혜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와우. 물과 전멸.
흔들리지 말아요. 라스리안 온디.
할 수 있죠, 당연히.
알고
안 죽을 거라 믿습니다.
아야. 아, 이건 좀?
아, 잠깐. 안 돌아와, 안 돌아와, 안 들어온다.
평화가 함께하시길.
살려줘!
집 라스리안 온디.
됐다. W nice!
두 개의 길, 그 사과 전쟁했습니다.
더블 킬.
<laughs> 안 죽어.
빵, 희망적인 뇌손상.
아, 변태를 멀리서 간접으로 보니까 얼마나 좋아.
하나된 마음과 정신.
아, 신세계를 맛보았다, 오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거 참 신세계네요, 신세계.
아, 좋죠? 은근.
약간 이상한 거에 눈을 뜨고 있는 것 같은데.
변화를 두려워해선 안 돼요.
아, 아니에요.
착각이죠?
아, 아무런 문제 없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성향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평화가 함께하시길. 아이오니아가 변한다면 저 역시 따르겠습니다. 한방 쏴주세요.
된장?
흔들리지 가엔나 키리비. 게으름 따위 내 사정은 없습니다.
위에 막아야 할 듯?
키가 적어 보이지? 안 아파, 생각보다.
집중하세요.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생각보다 별로 안 아픔.
적을 처치했습니다.
평화가 함께하시길.
얘들아, 어시는 줘.
예, 알겠습니다.
아이, 거참.
전통과 혁신은 공존하는 것입니다.
Oh my god. 아, 좋아, 좋아.
사 엘레사 티리비.
진짜 미니언 클리어가 쌈느리다.
이제 우리의 용기를 보여줄 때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CS가 다 녹아버렸.
Double kill. Triple kill.
으차. Nice.
마무리.
알고 덤비시죠.
CS가 다 포탑에 녹아버렸.
이거 참 신세계네요. 네?
CS가 포탑에 다 녹아버렸.
<laughs> 어떤 마음으로 다른 사람을 불렀는지 알 것 같아요.
우린 반드시 가엔나 키리비.
제압되었습니다.
아.
매번 라인 미실 분.
<laughs>
<laughs>
정글이 CS를 먹어도 모든 게 용서가 되는 카르마.
오히려 좀 같이 좀 먹어주면 안 되나? <laughs>
아니, 좀 먹고 가. <laughs>
해답은 내면에 있습니다.
아, 먹고 가면 안 되니 하면서 오히려 찾게 되죠.
네, 그렇죠.
탱카라 빅토르 상대로 아, 그래요? 하긴 빅토르 아닌데? 아칼리를 상대로 많이 하겠죠? 앙.
우리가 감내한 고통만큼 우린 성장했습니다.
아, 아하. 이제 빅토르 상대로 많이 하는 거. <clears throat>
라스리안 온비.
제가 한 것 중에 못 이기는 게
우유부단함은 곧 패배입니다.
이제까지는 이렐이랑 사이온.
흔들리지 말아요. 해답은 내면에 있습니다.
이렐이랑 사이온.
근데 사이온도 실력이 좋은 사람들만 못 이기지 나머진 다 이겨요.
집중하세요.
그렇군요.
평화가 함사 엘레사 티리비.
우선 미니언부터 털어야지. 앙.
무슨 일이 있어도 평화가 최우선입니다.
뭐야, 얘 뭐야, 게임을 포기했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농락.
집중하세요.
<laughs>
<laughs>
전장의 지배자.
정신으로 농락.
라스리안 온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나된 마음과 정신으로
아, 진짜 미니언 먹기가 너무 힘들다.
네.
근데 제가 더 못 먹었다는 게.
로밍 많이 다니신 거 아니에요? 15kill 먹으신 거 보니까. 그럼 됐죠 뭐.
자신을 다스릴 수 있다면 곧 모두를 다스릴 수 있지요.
앙, 그거 카르마킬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흔들리지 말아요.
제압되었습니다.
어?
변화를 두려워해서는 안 돼요.
죽어버렸네? 맙소사.
아, 저 고양이 어찌할꼬.
가엔나 키리비.
파괴했습니다.
게으름 따위 내 사전엔 없습니다.
빤스런.
집중하세요.
mana가 없다.
카르마가 뺄 때는 오직 오직 mana가 없을 때. <laughs>
사 엘레사 티리비.
갑니다.
아, 블루를 못 뺏어 먹었어요.
괜찮아요. 마나 그거 W 빨 마나 있잖아요.
네.
우리가 감내한 고통으로 우리는 성장했습니다.
내 블루 어딨어? 내 블루 어딨어? 내 블루 어딨어? 양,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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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전장의 화신.
가엔나 키리비.
얍. 안전한 곳.
적을 처치했습니다.
mana가 없다.
아, mana가 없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
어? 이렇게 갑분싸가?
오, 여기 시야였구나. 저런, 저런, <laughs> 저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밴시. 저건 양심이 없네.
<clears throat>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우후!
제압되었습니다.
점멸 써도 죽습니다. 오! 오, 흥이 왜 거기서 나와? 잠만. 잠만. 살려줘!
이게 바로 사면초가인가. 어디로든 빠져나갈 곳이 없다.
전통과 혁신은 공존하는 것입니다.
아, 그냥 미리 뺄걸. 아, 이거를, 씨. 아, 좀 더 해볼라다가.
도서관 문 닫았어요. 사람이 적어졌네.
아, 도서관. 곧 폐장할 것 같아요.
우린 반드시
어?
뭐야.
결정을 내립니다.
<laughs>
흔들리지 말아요.
뭘 본 거지?
신념으로 맞서 싸우겠어요.
이거.
평화가 함께하시길.
이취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카르마는 절대 죽지 않아.
집중하세요.
아, 카르마 안 아픈 것 봐.
내가 곧 아이오니아의 목소리입니다.
뭐, 너무 많다.
와, 안 아프다.
너 도망가.
평화가 함께하시길.
쨍하다. 버티고 있어봐요.
가엔나 키리비.
아, 안 빨렸다.
아, 딱 회복되면 순식간에 600 이상 차고 버티는 건데.
모든 것을 삼켜버리지.
네, 그렇죠.
가자, 가자. 살리러 가자.
백풍 없어요. 말파이트.
제압되었습니다.
됐고, 한 놈 잡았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둘 잡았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컵케이크 한
더블 킬.
저에게 블루를 주세요. Thank you.
블루 아리가또.
와, 카르마 그렇게 많이 죽은 것 같은데 아직 6대밖에 안 했죠?
6대시면 많이 한 거 아닌가요?
아니죠. 태풍의 눈이었는데 6대밖에 안 한 거면.
<laughs> 태풍의 눈이라니.
아이오니아가 변한다면 저 역시 따르 라스리안 온비.
아, 싸움의 중심에는 꼭 카르마가 있다.
예, 애들이 다 막 저 잡으러 오더라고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런 맛 하는 건가 싶기도 하고.
그래서 한타를 지죠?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런 맛에 탱카르마
한타를 지는 이유가
우리가
하는구나 싶기도 하고.
카르마를 물고 있어서.
감내한 고통만큼 우린 성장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우후!
흔들리지 말아요.
이리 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오리아나 불쌍.
평화가 함께하시길.
카르마 무엇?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게으름 라스리안 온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안 죽어.
집중하세요. 우린 반드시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사 엘라사 티리비.
아, 저게 안 다다니. 카르마 땡땡.
흔들리지 말아요.
저 안 맞았어요, 포탑.
풀어나오셨어.
<laughs>
네, 다른 애가 맞아. 너 왜 들어가?
아이오니아가 변한다면 저 역시 따르겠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평화가 함께하시길.
승리!
방송을 키시죠?
네, 알겠습니다. 킬게요.
아, 너무 자연스럽게 멘탈을 케어해서 방송으로 바로 넘어오죠.
<laughs> 네, 잠시만요.
아, 에스뿔. 다행히 레오나보다.